할렐루야. 오늘도 부활의 기쁨이 말씀과 기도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삶 속에 때마다 순간마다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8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요나단과 미갈을 통해 생명의 위협에서 벗어난 다윗은 사울을 피해 라마 나욧에 있는 선지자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세 번 보냈으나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예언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 직접 라마 나욧으로 갔는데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종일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전령들과 사울에게 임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은 사울을 피해 라마에 있는 공동생활처에 머무르며 사무엘로부터 배우는 선지자 무리 속에 거하게 됩니다. 다윗이 사무엘을 찾아간 것은 절박한 위기 상황에서 다른 어떤 도움보다도 영적 도움을 가장 필요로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윗이 사무엘과 함께 나욧으로 피한 사실이 사울에게 알려졌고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전령들을 세 번이나 보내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예언을 합니다. 마침내 사울은 자신이 직접 다윗을 제거하기 위하여 라마 나욧에 이르지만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그 부하들과 동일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워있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강하고 저항할 수밖에 없는 권능 앞에 사울은 그야말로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한 것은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목적을 망각하게 함으로써 다윗을 보호하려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요나단과 미갈을 통해 다윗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직접적으로 자신의 영을 통해 친히 다윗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보낸 전령들의 예언에 담긴 내용이 무엇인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로잡아 다윗에게 다가가지 못하게 하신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다윗을 보호하신다는 의미로 하나님의 강력한 보호가 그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 사울과 전령들을 강권적으로 사로잡으시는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 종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우리들이 전혀 상상할 수조차 없는 방법으로 구원하시며 심지어는 우리가 보기에 우리에게 치명적인 것으로 여겨지는 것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전혀 예상치 못했던 장소를 통하여 도무지 알 수 없는 사람들을 통하여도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들의 유일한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의 품밖에 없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그분에게만 우리의 거처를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온전히 지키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영에 지배받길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소멸하지 않고 충만하도록 항상 기도하는 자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